2025년 부동산 정책 무엇이 달라질까요? 부동산 시장의 새로운 판도 2025년 정책 변화 핵심을 알려드립니다. 금리 하락, 대출 부담 완화. 금리가 하락합니다. 대출 이자 부담이 줄어들어 주택 구입을 고민하셨던 분들께 좋은 소식입니다. 세제 혜택 강화. 1주택자에게 더 많은 세제 혜택이 제공됩니다. 보유세, 양도세 부담이 대폭 완화될 예정이에요. 임대차 3법 개정. 임대차 시장 안정화. 전세 계약 기간이 늘어나고 월세 전환율이 더 투명해질 예정입니다. 청년 및 신혼부부 지원 확대. 청년과 신혼부부를 위한 대출 한도와 지원이 크게 확대됩니다. 신규 택지 개발 및 공급 확대. 신규 택지 개발과 주택 공급을 확대해 부동산 시장 안정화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역 맞춤형 규제 완화. 지역별 맞춤형 정책 도입. 수도권은 공급 확대, 지방은 재개발 규제를 완화할 예정이에요. 2025년 부동산 정책 변화, 이젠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더 많은 정보 제공을 위해 구독 and 좋아요 부탁드립니다.